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저랑 같이 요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서서부터 시작하는 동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손을 쭉 뻗으시고 두 다리를 가볍게 모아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골반 넓이 정도로 편안하게 벌렸습니다. 자, 엉덩이에 힘을 딱 주시고요. 복부에도 힘을 강하게 주시고요. 자, 두 손을 편안하게 천정으로 올려볼 겁니다. 숨을 마십니다. 두 손을 기지개를 쭉 펴서, 자, 손바닥을 마주하시고 엄지손가락을 뒤쪽으로, 자, 손을 보내지 마시고요. 어깨를 활짝 열어줄 겁니다. 내쉽니다. 두 손을 양옆으로 어깨에서부터 꾹 눌러서 내려와요. 한 번만 더요. 자, 숨을 마십니다. 두 손을 천정으로 쭉 끌어올려요. 자, 어깨 힘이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어깨는 힘을 툭 풀고, 자, 다시 한번 내쉽니다. 두 손을 양옆으로 깊숙이 내려가요. 자, 두 번 더 올라갈 겁니다. 숨을 마십니다. 두 손을 조금 더 편안하게. 자, 아까보다 조금 더 길어지도록 조금 더 편안하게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요. 내쉬면서 다시 내려가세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들어갈 겁니다. 숨 마시면서 두 손을 기지개를 펴서 어깨 주변을 시원하게 펴내시고요. 어깨 힘 한 번 더 빼내시고 내쉽니다. 두 손을 가볍게 떨어뜨리세요. 자, 숨을 마십니다. 오른손을 들어서 머리를 가볍게 감았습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지그시 내려요. 밑을 쳐다보거나 위를 보지 마시고요. 정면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십니다. 천천히 고개를 세웠어요. 한 번만 더 내려갈 거예요. 내쉬면서 천천히 팔꿈치가 앞으로 오지 않도록 옆으로 하셔서 지그시 낮추세요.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힘을 너무 세게 주셔서 누르지 않으셔도 돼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내려가세요. 자, 마시면서 옆에 있던 왼손을 천천히 옆으로 쭉 뻗으시고요. 그럼 내 목 옆선이 조금 더 당겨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자, 손가락 끝을 천정으로 한번 살짝 들었다가 다시 내쉬고요. 한 번만 더 살짝 들고요. 목 옆이 조금씩 당겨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편안하게 손끝 아래로 내리시고 마시며 머리를 들고 손을 가볍게 풀어서 제자리에 내리세요. 자, 반대쪽도 갈 거예요. 자, 숨 마십니다. 왼손을 들어서 머리를 감았어요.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목 사이가 넓게 펴져 있습니다.
마시면서 다시 세워요. 한 번 더 내쉬는 숨 옆으로 지그시 밀어주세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 힘을 톡 푸세요. 다시 마시면서 당기고 한 번만 더요. 내쉬면서 지그시 내려가서 그대로 유지하세요. 자, 마시며 오른손을 옆으로 살짝 뻗어서 손가락 끝을 좀 더 먼 곳으로 먼 곳으로 뻗는다고 생각, 많이 드시는 거 아니고요. 사선 끝이에요. 자, 다시 손끝을 천정으로 쭉 끌어올리시고 다시 힘을 풀고 한 번 더요. 쭉 끌어올려서 손목을 바깥쪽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천천히 풀어서 손끝을 내리고 마시며 손을 들어서 다시 가볍게 떨어뜨리세요. 자, 마시며 두 손을 양옆으로 그대로요. 자, 두 손에 주먹을 쥐고 엄지를 척 했어요. 자, 엄지손끝을 뒤쪽으로 휙 돌려서 자, 엄지손가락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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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보세요. 그럼 어깨가 바깥으로 돌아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자, 다시 천천히 제자리요. 이번에는 안으로도 한번 밀어 넣을 거예요. 어깨를 이렇게 물지 마시고 어깨를 내려놓으셔야 돼요. 내가 돌릴 수 있는 만큼만 돌리시면 돼요. 한 번 더 마시고요. 다시 바깥쪽으로 쭉 펴서 멀리 멀리 멀리. 자, 다시 한번 안으로요. 살짝 당겨서 지그시 끌어옵니다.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손끝 벌려서 엄지손가락을 천정에서 만나게끔 할 거예요. 마시고 엄지손가락을 들어 올려요. 내쉬면서 내려가셔서요. 손을 돌려서 엄지손가락 두 개를 뒤에서 만나게 할 거예요. 자, 뒤에서 보시면 엄지가 이렇게 만났습니다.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엄지손가락이 위에서도 만나고요. 다시 내려가셔서는 밑에서도 만납니다. 자, 한 번만 더 올라갈게요. 마시면서 엄지를 위쪽으로 척 해서 만나게 만드세요. 다시 아래로 내려가셔서 엄지를 뒤쪽에서 지그시 만나도록 만들어주시고, 자, 다시 두 손을 편안하게 풀어서 어깨를 가볍게 털어내세요. 됐죠? 자, 두 손을 머리 뒤쪽으로 붙였어요. 자, 깍지를 끼셔도 좋고요. 손으로 그냥 머리 뒤통수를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숨을 마십니다. 팔꿈치를 그대로 양옆으로 활짝 펴내셨다가요. 내쉬면서 팔꿈치를 모으고 머리를 아래로 지그시 눌러서 바닥을 쳐다봐요. 그때 궁둥이를 빼지 말고 그대로 있으셔야 돼요. 한 번 더 마십니다. 머리를 들어 팔꿈치를 양옆으로 넓게 펼치고 다시 모아서요. 내쉬면서 머리만 지그시 눌러서 목 뒤쪽이 펴지도록 만들어요. 자, 한 번 더 마십니다. 다시 팔꿈치를 양옆으로 활짝 폈고요. 다시 모으신 다음에 머리 아래로 지그시 낮춰줄 겁니다.
다시 머리를 들고 마시고요. 팔꿈치를 양옆으로. 이번에는 모으셔서요. 고개만 아니고요. 꼬리뼈에서부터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서 집어넣어요. 뒤에서 보면 등이 동그랗게 말려 있습니다. 자, 한 번만 더요. 마시면서 팔꿈치 양옆이고요. 다시 모으신 다음에 배꼽을 등 안쪽으로 쑥 집어넣으시고 어깨는 힘을 풀고 나는 내 배꼽을 쳐다봐요. 마십니다. 다시 머리를 들어 팔꿈치를 양옆으로 활짝 열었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기울일 거예요. 자, 측각으로 그대로 왼쪽으로 기울이시고, 자, 불편하시면 그냥 앞에 보시면 되고요. 여유가 된다면 팔꿈치 위쪽에 있는 천정을 보시면 조금 더 스트레칭이 일어날 거예요. 마시면서 다시 세우고 내쉽니다. 다시 한 번 더 지그시 반대쪽이요. 마십니다. 다시 세워서 한 번만 더 왔다 갔다 할게요. 다시 왼쪽으로 기울여 내세요. 자, 아프도록이 아니고 시원하게 만드셔야 돼요. 마시고요. 내쉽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 지그시 눌렀습니다. 마시면서 다시 돌아왔죠. 자, 뒤에 있는 손을 깍지를 꼈어요. 손바닥을 뒤집어서 천정으로 쭉 뻗어서 기지개를 펴듯이 배꼽을 쏙 집어넣고 손바닥을 끝없이 천정으로 뻗어 올려요. 자, 머리 뒤로 한번 내려왔습니다. 한 번만 더요. 내쉬면서 기지개를 쭉쭉쭉쭉쭉쭉쭉쭉 뻗어내세요. 자, 뻗은 손을 어깨 앞으로 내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자, 마시면서 몸쪽으로 당기시고요. 손바닥을 뒤집어서 손바닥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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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뻗어볼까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살짝 밀어내세요. 자, 다시 그대로 편안하게 돌릴 수 있는 만큼만 돌리시고요. 다시 손을 풀었어요. 오른손을 펴고 왼손을 밑으로 받치신 다음 내쉬면서 옆으로 쭉 보내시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는 내 스스로 낮춰볼게요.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내쉽니다. 머리 뒤쪽으로 팔을 옮겼어요. 왼손으로 팔꿈치를 잡아서 정수리 뒤쪽으로 길게 집어넣을 거예요. 자, 얘가 잘 안 잡히시는 분은요, 손목을 잡고 내가 당길 수 있는 만큼 그냥 편안하게 당기시면 돼요. 셋, 둘, 하나. 다시 두 손을 가볍게 풀어서 이제 반대손도 갈 겁니다. 왼손을 앞으로 폈고요. 오른손을 밑에다가 받쳤어요. 가면서 팔꿈치가 접히지 않도록요. 팔을 쭉 펴고, 나 조금밖에 못 가요. 그 괜찮습니다. 보낼 수 있는 만큼만요. 자, 고개는 반대쪽으로 가요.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돌아왔어요. 자, 펴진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한 번 더 팔꿈치를 뒤쪽으로 지그시 당기시면서 뒤통수는 접혀 있는 손을 살짝 밀어서 정면을 보시면 좋아요. 잘했어요. 다시 두 손 가볍게 풀어서 편안하게 떨어집니다. 자, 마십니다. 두 손을 기지개를 펴서 크게 한 바퀴. 자, 몸을 살짝 틀어도 괜찮으니까요. 기지개를 한번 펴서 돌려보세요. 시원하게. 한 번 더 마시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뒤에서 앞으로도요. 뒤에서 앞으로. 자, 돌렸어요. 한 바퀴 더 뒤로 앞에서 앞으로요. 쭉. 됐죠? 자, 이번에는 한 손씩 돌아가면은 어깨가 조금 더 크게 움직일 거예요. 자, 마시면서 오른손을 먼저 뒤로요. 왼손도 뒤로 크게 돌아가요. 한 번 더 오른손을 뒤로 쭉 돌리고 다시 왼손도 한 번 돌렸습니다. 자, 뒤에서 앞으로는 한 번만 돌릴게요. 자, 뒤에서 앞으로요. 다시 뒤에서 앞으로 돌렸습니다. 자, 어깨를 가볍게 털썩털썩 움직였어요. 자, 이제는 손을 허리에 편안하게 받치시고요. 자, 다리를 조금 더 벌렸어요. 자, 숨을 마시고 골반을 앞으로 지그시 밀고 내쉬고 오른쪽으로 골반을 살짝 밀어요. 자, 다시 골반을 뒤쪽으로 지그시 밀고요. 다시 왼쪽으로 밀어서 골반 주변을 부드럽게 한번 풀어줄 거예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반대쪽도요. 앞으로 한번 살짝 밀어요. 괄약근에 힘을 꽉 주고 복부에 힘을 잡아요. 내쉬면 왼쪽으로 골반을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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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냅니다. 다시 천천히 뒤로 밀어내실 때 배가 푹 꺼지지 않도록 꽉 조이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지그시 밀어요. 자, 다시 천천히 제자리 돌아왔습니다. 자, 손을 이용해서 골반을 아래로 쏟아지도록 눌러주시고요. 다시 괄약근에 힘을 쫙 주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세요. 자, 옆에서 보실 때요. 자, 몸이 전부 다 쏟아지지 마시고요. 골반만 아래로 눌러서 허리 아래에 있는 골반만 움직여 볼게요. 다시 골반을 앞으로 밀어요. 다시 둘. 자, 허리 불편하신 분들은 많이 하세요. 다시 당겨요. 궁둥이 힘 꽉 주고. 다시 세 개. 다시 훅. 자, 마지막 한 개 더요. 네 개요. 잘했습니다. 자, 괄약근 조이신 다음 두 손 두 발 툴툴툴. 자, 이제 무릎으로 가요. 무릎을 살짝 접어서요. 손가락 10개는 호랑이 발톱처럼 만들어서요. 무릎 슬관절, 무릎에 동그라미 뼈 있죠. 얘를 잡아서 바깥으로 살짝 쓸어내듯이 바깥으로. 자, 하신 상태로 무릎을 부드럽게 돌릴게요. 꾹 누르지 마시고요. 살짝 빼내듯이 돌릴 거예요. 자, 다시 반대쪽도 부드럽게 돌립니다.
됐죠? 자, 다시 한번 편안하게 풀어내시고 이제는 발목을 돌릴 거예요. 자, 두 다리 편안한 상태에서 왼쪽 뒤꿈치만 가볍게 들어요. 자, 왼쪽 뒤꿈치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돌리시면은요, 이쪽 발목이 운동이 안 돼요. 이쪽에만 힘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살짝 들어서 들려있는 쪽으로 힘을 조금만 주세요. 그래서 발목을 부드럽게 한번 돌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많이 안 드셔도 돼요. 다섯. 자, 안쪽으로도 또 돌려요. 하나, 둘, 셋. 그러면 발목이 조금 더 단단하고 묵직하게 느껴지면서 발목 주변이 풀어질 겁니다. 다시 반대쪽도 갈 거예요. 자, 다시 뒤꿈치 반대쪽을 들어서요. 무게가 여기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여기 있으면 별로 자극이 없어요. 자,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자, 발목을 지그시 돌립니다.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쪽도 돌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자, 이제는 내 왼쪽 발을 한번 앞으로 한 걸음을 갔고요. 오른발은 뒤로 한 걸음을 갔어요. 자, 두 손은 내 무릎에 포갤 거고요. 뒤에 있는 무릎을 접을 거예요. 자, 숨을 마시고요. 허리 쭉 펴, 등이 쭉 펴져 계셔야 돼요. 자, 내쉬면서 뒤에 무릎은 접고 앞에 발은 뒤꿈치는 닿이고 발가락 5개는 천정으로요. 자, 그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숨을 마시고요. 내쉬면서 궁둥이를 뒤로 밀어내시면서 발끝이 천정으로 쭉 올라가요. 그럼 뒤쪽이 스트레칭이 될 거고요. 궁둥이는 뒤로 더 밀어내고 있어요. 자, 다시 제자리 한 번 더요. 내쉬면서 뒤로 뒤로 고개 숙이지 마시고 멀리 보시면서 발끝이 천정으로 쭉쭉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생각보다 뒤쪽이 조금 시원해서 시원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반대쪽 발이 앞으로 갈 거예요. 자, 반대쪽 다리 너무 멀리 안 가셔도 돼요. 내가 적당하게 가셔서 손 무릎에요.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로 낮은 의자에 앉듯이 뒤로 쭉 밀어내시면서 발가락이 천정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종아리 뒤쪽이 많이 당기죠. 자, 다시 한번 제자리 한 번만 더요. 내쉬면서 쭉 당겨서 내가 조금 더 당기고 시원할 때까지 밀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자, 이제 발목하고 종아리, 무릎, 골반 다 풀어냈어요. 자, 이제 동작으로 연결합시다. 자, 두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렸습니다.
자, 숨을 마시며 천천히 두 손을 양옆으로 넓게 폈어요. 자, 내쉽니다. 오른손은 들고 왼손은 내렸고요. 많이 못 내려가셔도 되니까 내 바지 옆면을 타고 지그시 내려가요. 자, 무릎 나 옆에까지 내려갔어 라고 생각되시면 되고요. 손은 앞으로 오지 않도록 길게 뻗어서 멀리 밀어요. 자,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반대쪽이요. 내쉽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기울여 내쉬면서 엉덩이가 빠지지 않도록. 자, 손은 더 끝없이 끝없이 멀리 이렇게 꼬부리고 계시지 마시고요. 팔꿈치 관절은 가능하면 쭉 뻗으세요. 자, 옆에가 당겨지는 게 느껴져요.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한 번 더 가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아까보다 조금만 더 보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올라와서 시원하시죠? 다시 반대쪽이요. 내쉽니다. 한 번 더. 옆구리를 길게 늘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다시 두 손 양옆으로요. 이제 몸을 회전할 거예요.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 했어요. 자, 오른손은 그대로 딱 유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왼손 팔꿈치를 접어서 뒤로 팔꿈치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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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면서 나는 팔꿈치를 쳐다보고 있어요. 마시면서 다시 돌아오세요. 자, 금방 했던 쪽 한 번 더 갈 거예요. 내쉬면서 몸을 회전시키시면서 틀어냅니다. 자, 오른손은 끝없이 앞으로 더 밀고요. 왼손의 팔꿈치는 뒤로 밀어서 어깨를 넓게 펼쳐내세요. 자, 발바닥이 뜨시면 안 되고요. 발바닥은 꽉 눌러줄 거예요. 자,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반대쪽도요. 내쉽니다. 왼손은 앞으로 오른손은 뒤로 밀고 있어요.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한 번 더요. 내쉬면서 뒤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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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그렇죠. 자, 다시 천천히 돌아왔습니다. 자, 내쉬면서 가볍게 내려서 어깨 한 번 더 틀석틀석 해요. 자, 이제는 기지개를 폈다가 매트 바닥까지 손이 내려갈 겁니다. 자, 마시면서 두 손을 기지개를 쭉 펴시고, 자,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말지 말고 길게 편 상태로 편 상태로 내려가셔서 손바닥이 바닥이에요. 자, 가능하면은 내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에 손바닥 내리시면 되고요. 너무 힘들어 하시면 앞에 내리셔도 상관없어요. 내가 되는 만큼 앞으로 쏟아지거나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내려가셨을 때 눈 감으시면 안 되고요. 후. 마시면서 다시 머리를 들고 두 손 앞으로 길게 뻗어서 다시 천천히 천천히 올라왔어요. 그렇죠. 자, 한 번 더 갈 겁니다. 자, 숨을 마시고요. 내려갈 때 등이 말리지 않도록요. 쭉 편 상태로, 편 상태로. 여기 펴졌죠? 편 상태로, 편 상태로 내려가셔서 천천히 아래로 훅.
자, 발바닥에 힘 꽉 주시고요. 다 엉덩이 뒤쪽에서부터 허벅지, 종아리 타고 다 당기기 시작해요. 자, 마시면서 다시 매트 밀어서 머리를 들고 천천히 손을 길게 뻗어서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자, 내쉬면서 두 손 이번에는 내려서요. 허리 뒤쪽에 편안하게 짚으세요. 자, 손을 이렇게 짚으시건 이렇게 짚으시건 상관없어요. 내 편안한 상태로 짚으시고요. 어깨를 넓게. 자, 고개부터 넘기시지 마시고 궁둥이에 힘을 꽉 주고 마시면서 골반을 앞으로 밀어요. 자, 고개는 천정만 바라보셔도 좋으니까 허벅지 앞이 조금 당겨져요 하는 만큼만 보냅니다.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한 번 더요. 내쉬면서 다시 엉덩이는 힘을 꽉 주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고 어깨는 열린 상태로 천천히 천천히. 아, 나는 잘 되는데요 하시면 뒤를 보실 수도 있는데요. 너무 어지러우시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천정까지만 볼게요. 자, 그럼 여기는 쭉 펴져 있습니다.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다시 제자리.